여러분, 그 오징어 땅콩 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옛날에 오징어 땅콩 매운맛 있던 거 아세요? 마라맛, 막 불닭 땅콩, 불닭 땅콩맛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매운맛이거든요? 매운맛 단종 검색하면 나올라나? 이거예요, 이거 오징어 땅콩 매운맛. 이건 매콤한 맛. 아, 이게 제가 진짜 좋아했던 그런 과자 중 하나인데, 음? 이 매운맛 이거랑 칠성사이다를 같이 먹으면은 진짜 구라가 아니라 이거 오십 봉지도 먹어요. 진짜로. 이거 매콤한 맛. 이게 단종된 이유가 이 오징어 땅콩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오징어 땅콩 공장에 불이 났거든요. 이천십육 년 오리온 이천 과자에서 활성화해서 오징어 땅콩, 땅콩 강정, 눈을 감자, 아무튼 뭐 이게 됐는데 뭐 레시피가 없어졌나? 왠지는 모르겠는데 오징어 땅콩 매운맛이 그때 이후로 안 나와. 난 진짜 개 많이 사 먹었는데. 와, 이때 화재 이후로 단종되었다가 고추장 마요 맛으로 부활해서 판매가 됐었다. 아니, 이것 좀 다시 살려주세요. 아니, 맛을 고추장 마요 맛 이렇게 내놓으면 딱 봐도 사먹기 싫게 생겼잖아. 어? 매콤한 맛 이걸로 내달라고. 난 이거 있는 줄도 몰랐어. 매콤한 맛이었으면 당장 사먹었지. 아, 아무튼 슬픈 슬픈 일입니다. 난 단종된 과자에 별 그게 없는데 이 오징어 땅콩 이거 이거 진짜 맛있었거든. 이거 매콤한 맛. 또 옛날에 많이 사 먹었던 거 이구동성 있었죠. 이구동성. 이구동성 진짜 많이 사 먹었었고, 그리고 아우터라는 과자가 있거든요. 요거는 약간 어, 딱 요 느낌이었어. 근데 뚜-, 뚜껑이 이렇게 네모나고 파란 게 아니라 살짝 조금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의 살짝 투명한 플라스틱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? 그래서 이게 그 컵에다가 과자를 이렇게 하면은 그 컵 안에 있는 과자가 보였어, 밖에서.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미니폴 달따먹자, 원래 별따먹자가 먼저 나왔었지. 이 영상이 오리온 과자 측에 좀 닿기를 바라면서 재출시하면 반드시 사 먹어야죠. 이 오리온한테는 미안하지만 그 칠성사이다랑 같이 먹어야 돼요. 이거는. 이거 판매하는 거야? 구매가 불가능한 상품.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이거.
아플 때나.